어, 오늘의 생존일기, 아, 매니큐어를 했어요. 매니큐어를. 그래갖고 뭐 매니큐어 해갖고 이거 좀 써 발랐습니다. 야, 얼마야? 어, 지금 여덟 시, 아홉 시쯤에 한 시간 동안 커피 마시고 베란다 가서 커피 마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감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여기 귀, 귀 나왔다. 버려야겠네. 버립니다. 여기 귀도 하나 어디 들어갔는데, 그 이렇게 매니큐어 할 때는 요런 주위에다가 크림을 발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매니큐어는 한번 묻으면 지워지지가 않아. 굉장히 그 뭐야 뭐지? 어. 이태리 타올 같은 걸로, 이태리 타올 같은 걸로 여기도 이렇게 묻은 거 봐. 이렇게 했는데도 묻었어. 이태리 타올 같은 거로 피가 나기 직전까지 문질러야 돼. 그래서 요런 데다가 그 잘 크림을 발라야 돼요. 이게 뭐냐 이게. 아주 이게 잘 되라고, 잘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오늘 추운가? 아니 어제는 안 추웠었나 봐요. 잘 모르겠어. 어제 추웠는지 안 추웠는지. 그래서 오늘은 매니큐어를 해서 아주 벌써 머리에서 열이 나고 있어. <laughs> 지금 방금 했는데 아이, 머리에서 열 나고 있으면 오늘의 생존일기는 아, 매니큐어를 했다는 거. 매니큐어. 나는 그러니까 매니큐어를 하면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보면 매니큐어를 누가 어떤 색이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내가 와인색이는데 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많이 사나 이렇게. 이게 다 매니큐어야. 매니큐어. 잘 보이나? 아, 이게 다 매니큐어예요. 매니큐어 이렇게 많이 사나. 이렇게. 매니큐어를. 이, 이거 뭐지? 아, 이거 저다. 청소하는 거 그건데. 왜 저기가 처질러가 있는 거야, 근데. 가만있어. 아. 아, 이게 창, 그래서 나는 매니큐어 하는 저게 와인색이에요, 와인색. 이걸 상표를 한번 보여드릴게. 어, 이 봐봐. 레드 와인이라고 써있죠? 어, 구스토라고 써있네. 구스토. 어, 레드 와인. 레드 와인입니다. 이, 이, 이게 내가 그리스에서 가서 그 비누 산 건데 이거 하나만 남았어요. 근데 얘네들 비누 칼라 좀 봐봐. 얘네들 비누 그 칼라가 아주 구리네. 그렇지 않으면 이런 칼라잖아. 세수 비누가. 저런 칼라야, 세수 비누가. 그래서 어 뭐라 그럴까. 쓰고 싶지가 않아, 얼굴에다가. 세수 칼라가 이래갖고. 아니 비누라면 말이야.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비누는 어떠냐? 꺼내고 싶지 않다. <laughs> 아, 내가 이것도 샀어. 어, 마다카스토. 마다카스토? 이거 비누예요, 비나. 비누. 어, 이거 어디 가서 세부 가서 샀어. 세부 가서. 어, 어쨌든 그 오늘의 생존일기 내가 아, 이러고 어, 나가야 돼. 커피 마시러. 어, 물이 왜 얼마 없지? 어, 있다. 있어. 물이 있어요. 어제, 어제 생밤 까먹고 생밤 세 개, 귤 세 개. 이번에 귤 산 거는 실패야. 귤이 달지가 않아. 달지가 않고 그냥 그래. 그래서 혈당도 원래 귤 하나에 뭐 한 원래 한 이백 정도, 귤 세 개 먹으면 육백 정도 넣어야 되는 건데 귤 하나에 그냥 얼마야? 얼마 넣었어? 삼십, 귤 하나에 십씩에서 삼십 해갖고 어, 육 집어넣나? 삼백 정도에서 육 집어넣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가만히 있어봐. 내가 지금 뭔가를 해야 돼. 어, 커피를 마셔야 돼. 아, 여기다 커피를 마셔. 여기다 커피 마시기로 했습니다. 커피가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커피가, 커피 사야, 커피하고 내가 적어놔야겠다. 커피랑, 어, 일회용 그 잊어버려 맨날 가갖고. 어, 커피, 일회용 장갑 또 하나 뭐 있는데, 커피랑 일회용 장갑이랑 어, 뭐지? 잘 생각이 안 나. 오늘은 우리 딸 가게 가서 우리 딸 가게 봐야 돼. 우리 딸, 우리 딸 그 사이가 아, 중국에서 의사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사이가 어, 놀러 그 사이 친구가 놀러 온 거예요. 그래서 같이 수원에 스타필드 가기로 했나 봐요. 그래서 어, 나는 어, 나는 그러면 베란다 나가 물을 더 입어야 돼. 베란다, 베란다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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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양말이 왜 좋냐면 긴 게 고무줄, 이, 이런, 이런 고무줄이잖아요. 이런 거, 이런, 이런 게. 그럼 다리를 꽉! 그럼 고무줄이 위로 올라가. 아니, 이 바지가. 그럼, 그래서 요 양말을 어떻게 하냐면 다 안 걷어. 요러, 요렇게, 요렇게. 목이 이렇게 굴러. 그럼 여기서, 여기서 저 고무줄이 안 올라가. 그래서 이 기, 묶인 양말이 좋아. 이런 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 나는. 나 이런 거 원래 하지도 않는데. 그래서 뭐 이런 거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어떻게 보여? 요렇게 어떻게 요렇게 내려. 막 내려. 내려가지고 이거를 입어. 이거를 입은 다음에 이렇게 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까도 어디 갔어? 더 올려보자. 꽈도. 아! 어, 어, 어. 여기 정전기가 없는데. 아. 까도. 어, 그게 안 올라와. 다리를 이렇게 꽈게 되잖아요. 가있어. 그게 아니야. 그러면 이 베란다에 또 이게 담요를 또 꽂아야 돼. 불이 왔나? 안 젖었네. 젖었어. 밤 까는 거, 밤 까는 거. 밤 까는 걸 여기다 놔둬요. 또 커피. 커피랑 일회용 장갑 이거 사야 돼. 그것만 사면 되나? 그렇지. 딴 거 사려고 그래도 돈이 없어. 아니 어저께 이만 오천사백 원. 이만 오천사백 원. 미국으로 내 여권 사진이랑 뭐 소득증명 개나발 같은 거, 뭐 소득증명이라고 할 것도 없는 뭐 그거랑 뭐 그 여권이랑 그거 해서 딱 편지 봉투에다 보냈는데, 아니 일반 편지는 한 달이나 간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 엘에이가 불이 나가지고 한 달이 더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등기로 보낸 거야. 근데 일반 편지는 얼마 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내가 어제 보낸 거는 아주 많이 들었어. 어디 갔지? 여기. 미국으로, 아니 유튜브라니까 미국으로 편지도 보내네. 아니 전번에는 뭐, 뭐 주소가, 주소를 확인한다고 핀을 보낸다고 그러면서 핀을 보내면 확인하는데 삼 주가 걸린다 그랬고, 아니 십이월 달이 거의 놀았어. 십이월 달인가 십일월 달인가, 아 십이월 달인가 보다. 아니 그래서 핀을 받았어. 근데 이번에는 또 소득증명하고 또 그 뭐야, 어 여권 사진 확인, 본인을 확인했어. 그걸 보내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보냈어. 내가 어떻게 보냈어? 뭐 아주 뭐 내가 그래서 뭐 Internal Revenue 뭐 서비스 뭐 이렇게 됐어요. 그 오스틴이야. 오스틴 서비스 센터. 이름이 그 건물 이름이 오스, 오스, 오스틴 서비스 센터예요. 아 정말 아주 길기도 길어. 하여튼, 하여튼 그래서 얼마야? 어, 이만 오천사백 원을 내가 냈다는 거.
이만 오천사백칠십 원 냈네. 그 편지 하나 보냈는데. 개새끼들 말이야. 아주 어떻게든 안 주려고 노력하는 거야 뭐야. 응? 음, 나쁜 놈 자식들이 말이야. 너무나 괴롭히고 있어. 그래서 어제 가가, 어젠가? 어제구나. 어제 사, 어제 그럼 내가 그, 어, 저거, 저, 아유, 이거, 어, 어, 여기, 어, 째와서 여기 아프다. 여기다 뭐 휴지 꽂아야겠다. 휴지 좀, 아, 이거, 이거. 이, 이런 고무줄은 어떤 게 있으면 이렇게 막, 아, 아픈 게 있어. 이, 여기가 눌러갖고 여기다 이거, 이거 껴야 돼. 그럼 좀 쿠션이 있으니까 좀 괜찮지. 내 대가리가 큰가? 왜 이렇게 아파? 지랄하고. 어쨌든 오늘의 생존 얘기는 매니큐어를 했다는 거. 욕만 했네. 이 자식이 돈 안 줘가지고. 삼백 달러에서 십 달러나 모자른데 그 돈을 안 주려고. 안 주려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하여튼 뭐 칠 주가 걸린다 그랬어요. 칠 주가. 그 돈을 받으려면 이번 설에 쓰려고 그랬는데. 개자식들. 어쨌든 어쨌든 오늘 생존기 제가 오늘 좀 바빠요. 내 동생 집에 오늘 뭐 가봐야 돼.